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예, 송도 초음파 소식지 애독자가 보내신 정리를 선생님과 같이 어, 토의하겠습니다. 아, 이십오 세 여자분입니다. 명치가 답답하고 자주 이렇게 소화불량 증세인데 사 일 전에 구토가 세 차례 있었고 내시경상 위험이 있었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분을 이제 가, 어, 내시경 전에 간 초음파를 시행했는데 지비 wall이 어, 비후가 소견이 보여가 혹시 젊은 여자인데 급성 간염이나 또는 다른 질환이 있을까요? 의심이 돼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초음파 소견이죠. 이쪽이 지비의 fundus고 이 지비의 body고 지비의 neck이고 이 부분이 portal vein 같습니다. 어, 초음파 이 선생님 보시니까 이 부분이 담낭벽이 비후되는 거로 계측을 하셨고 두께가 영 점 삼 센티미터로 계측하셨습니다. 담낭벽이 보통 이 밀리미터 이상 되면 삼 밀리미터부터는 비후라 생각하는데 이, 이런 경우에 담낭벽이 비후됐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자, 이쪽을 담낭벽을 보시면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담낭벽 괜찮죠? 지금 요 계측된 부분은 담낭벽과 담낭벽 주위에 있는 지비 fossa에 있는 fat하고 겹쳐져 가지고 두께를 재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담낭벽을 재을 때는 이 지비 fossa를 피해서 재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쪽에는 담낭벽이 정상으로 보이죠. 그래서 이 환자는 담낭벽이 두꺼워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급성 담낭염일 때는 담낭벽이 비후되고 담낭 내강이 collapse 됩니다. 그러나 이 환자는 담낭 내강이 전혀 collapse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이 환자는 뭐 급성 간염에 보이는 담낭벽 소견은 아닙니다. 물론 급성 간염에도 담낭벽이 정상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아마 담낭은 정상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내용이 여기에 사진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십 세 여자분인데 가끔 어지럽다 이러셨는데 초음파 검사상에서 left jugular vein 내경정맥이 그, 그 양상의 차이가 있어 가지고 문의를 했습니다. 자, 이쪽이 right thyroid gland, right common carotid artery, right internal jugular vein이죠. Left 쪽은 left common carotid artery, internal jugular vein입니다. 차이가 있죠. 그래서 어, 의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내경정맥은 동맥하고 틀리가 좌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위 변환에 따라서 내경의 변화가 많이 생깁니다. Supine 때는 내경정맥이 좀 distension 돼 있다가 저 erect 하면 내경정맥이 collapse 되어버리죠. 그리고 이제 좌측 우측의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좌측의 내경정맥이 좀 커져 있지만 이거는 정상 변이이고, 때로는 확장된 내경정맥의 old age는 thrombus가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임상적인 의의가 없는 어, 그런 경우입니다. 오늘은 두 증례에 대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